난 사과 먹방. 프라이머까지 발라줬고요. 목 부분에다 바로. 근데 보통 겟레디를 하면서 썰을 푸시던데 지금은 아침 여섯 시 사십 분 정도고요. 오늘 회사 컨텐츠 촬영이 있어요. 오래전부터 준비를 한 거여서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삼 개월 인턴인데 곧 이제 퇴사거든요. 근데 이 영상은 제가 퇴사해도 남잖아요. 그래서 그 다음 그래서 아무튼 시간이 지금 몇 분인지 몰라요. 제가 네. 날이 더운데 제가 나오는 장면은 거의 못해도 두 시간은 될 것 같아서 최대한 아침에 찍긴 하는데 저 뭔가 이 파우더가 지속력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빠르게. 너무 쉐딩. 쉐딩은 추천은 안 해드려요. 가루 날림이 미쳤다. 근데 확실히 조명을 켜니까 되게 잘 보이네. 지금은 한 오십육 분 정도 된 것 같고요. 애교살.
제가 하트투하트 지우를 진짜 좋아해서 메이크업을 찍어봤는데 고민인 게 그 찍었던 쇼츠 있잖아요. 그거보다 지금 머리가 그때보다 지금 머리가 더 비슷해서 그 이후에 머리를 더 잘랐거든요. 다시 찍을지. 애교살이 엄청 통통하게 보이시나요? 블러셔. 클라스 지금 이미 시간이 되어버림. 블러셔를 살짝 지속력 오래가는 거. 얘를 트리플 S 분들이 쓴다고 해서 산 건데 좋은 것 같아요. 아이라인은 여기 있는 하이라이트 그냥 제 이거는 사실 거의 썩었어요. 제가 너무 오래 전부터 써가지고. 됐고 애교살을 프로타주로 저는 이제 고데기 끼고 고데기 하고 올게요. 저는 이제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고요. 음, 늦어가지고 나가보겠습니다. 안녕.